상어를 잡고 곰치를 잡은 게 전부 다 슈퍼 물거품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취한 행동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당 떨어져서 당 보충을 하기 위해 작은 미니 카스테라를 하나 먹었습니다.
혹시 그것도 사라진 거 아니겠지? 내가 팜에서 물 주고
가능성이 있어. 아까 그리고 나 무기 업글도 하나 먹지. 아, 처음부터 해놨다. 아, 진짜. 아, 진짜.
칼로 썰어야 되는데, 얘네들. 근데 일본도 다
일본도도 없어졌잖아. 일단 싸우고 다 싸우고.
어차피 지금 체력이 좀 있어서.
맞아. 죽으면 죽어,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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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본도도 먹었고, 무기 업글도 하나 했었는데, 아까. 이게 뭐야?
아, 새우 손질해.
롱, 어? 어? 다람쥐 고기?
아니, 아니, 아까 그 쟤네가 싸운 거 이제 하나씩 잡는.
아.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여기서 일본도도 나오고.
이 네트건으로 걔네들 잡아야 되나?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나도 그냥.
콩보리 새우.
곰치도 잡고, 상어도 잡고.
그러니까,
여기 이거 회오리 있는 건 알지?
복어. 어, 복어.
그거 아까 달려든 것도 잡고, 달려들길래 잡았지?
그러니까,
이미. 새우도 먹고. 여기서 좋은 것도 나오고, 어? 일본도 나오고.
저렴한 애들.
똑같은 거 아니지? 똑같아?
저렴한 애들. 솔배강 확률 더 높지.
얘 다 공격하는 애들이야?
응.
아니.
아, 아니야, 공격하는 건 아니다.
여기에 곰치가 왼쪽에 있었어. 아니야. 나 보면 공격할걸요.
빨간색이 안 떠있는 거야. 아, 그러네?
보면 오는 애도 있고, 처음부터 오는 애도 있어. 근처 가면은 발동되는 애도 있고. 얘는 놔두고, 여기 곰치가 있었단 말이지.
상어.
곰치 한 마리가 여기 있었어. 그치?
위에 상어.
싸우고, 상어. 그치?
상어 아까랑 다른 상어다.
아, 그래?
어. 아까는 까만 무늬 상어.
아까 그 상어 없어졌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까만 무늬 상어고. 저 그랬다.
그래?
오!
망했다. 맞아, 그냥.
오.
곰치는 그냥 안 베고 들어오는 애네.
그러네.
이 상어는 잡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응, 응. 그 상어는 늘 있던 상어.
아, 진짜. 새 상어도 나왔었는데. 새 상어는 새 부대에 딱 넣었었는데.
너무 좋아.
라이트닝. 라이트닝 레벨 2다.
아, 야, 야, 야.
스플래시 하는.
니네 두 마리 같이 오지 마. 같이 오잖아. 같이 오잖아.
오호! 이거 정말.
아니야, 맞았는데. 아직 그게 옆에 저게 산소가 있어서 그나마 싸워도 되는 거야. 이런 애들은 이제 쉬워. 내 적수가 아니야. 그냥 산소 조금만 이따 먹을게.
응, 응.
일단 요것 좀 먹고.
무기 좋아.
어? 에헤이. 에헤이. 풀어. 저 아래, 아, 뭐야?
저
어디? 상어 또 있어?
왜 위에.
상어 또 있어?
응.
이거 잠깐 산소 채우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왼쪽 위에. 저 점박이 상어다.
어?
어, 저 처음 본 상어 같은데?
어? 어?
아, 저 약간 그거다. 그, 지브라.
아, 맞네, 맞네, 맞네. 잡으러 가자, 쟤.
응,
죽으면 죽는 거다.
응.
죽을 수도 있다. 처음 만난 애는 아, 안 돼, 쟤네 안 돼.
일단 일본도로 해.
오지 마.
얘는.
아니야, 아니야. 안 만나는 게 좋아, 쟤네. 무키즈로 가기가 힘들어. 얘 공격.
패턴 몰라.
그거, 야, 이거 없애면 안 돼?
일단,
없애주면 안 돼?
얘는 공격 안 한다? 얌전한
얌전한 애야? 아니겠지.
좀 얌전한데? 공격 안 하는데? 얌전한 건가 봐.
착한 애 아니야?
그러니까.
착한 애, 인양, 착한 애인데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인양해? 어. 그러니까. 인양할 건 한 개 냅두자. 저 폭포가 안에 뭐 있을 수도 있어.
응. 이 정도면은 뭔가 해볼만 할 것 같아. 일단 이 스쿠터까지 있고,
지브라 상어 맞네.
기억력 좋다.
점박이가 딱.
딱 뭔가 역시 학습 능력이라는 게
응.
있어. 똑똑한 게 있어.
웬일이야.
일단은 똑똑해. 내가 본 여러 사람들 중에 학습 능력은
아유, 칭찬해주기도 하지.
탑 상위, 아주 상위권에 속해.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괜히 팔이 안으로 굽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래.
응.
퍽한 게 티가 나. 같은 거지.
개다.
먹어도 되잖아.
응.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 정도면 괜찮다고 했는데 또 뻥나라, 또 뻥나라. 뻥나라, 뻥나라. 기도를 해라. 가보실까? 준비가 되었는가?
자,
준비가 되었는가?
보스몹에게 가라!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음.
넥슨 타이어.
아,
<laughs> 넥센도 아니고.
원래 넥센 타이어라는 게 있나?
넥센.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 다음 넥센.
넥센 타이어야?
좀 싼,
넥센 타이어잖아. 잘 만들었다, 이거. 재밌게.
뭐가 나올까? 기믹이면 좋겠다.
응, 기믹이 있어. 어? 아재야.
오,
되게 짧다, 얘는.
얘, 총은 안 통할 텐데? 총은 안 통할 텐데? 껍데기 때문에?
토라게야? 토라 저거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얘, 손 조심해.
어쩌지? 어쩌지라고 했는데 어쩌지?
아니, 얘를 공격할 수 있는, 조심해야 되고, 얘가 여기 다가오기 전까지 끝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뭔가 있는데, 아이템이? 저런 뭐 먹는 게 있는데? 저 폭탄인가?
뭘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뭐 쏴봐.
근데,
지금 뭐를 쏴봐. 저거 뭐야? 폭탄이다, 폭탄. 저걸로 뭐 하나 보다, 폭탄. 근데 밑에 폭탄 흘리잖아. 그치, 그치, 그치. 오, 폭탄이다, 폭탄. 지금 때려봐.
뭘.
아까 터졌잖아. 아까 아이템. 떨어뜨린 게 터졌어. 피해.
이해를 못하고 있어.
아까 가지고 올라갔던 폭탄이 터졌어.
그럼 여기서 몰렸는데 어떡해, 여기서?
저쪽으로 못 가, 오른쪽으로? 조심해. 나 뒤로 가.
또 쓰면 돼. 요거 잡고 올라가. 올라 떨어져.
올라가서.
저 떨어뜨려. 응. 여기 산소 한번 먹어줘야지. 약 산소 있어.
총알은 왜 채우게 돼 있지?
여기, 그러게. 혹시 나중에 제 몸, 저게 다 폭탄으로 소라 껍데기를 다 없애고 난 다음에는 총으로 쏴야 되는 걸까?
총알을 채울 건가?
소라 껍데기.
공격기가 너무 없는데?
응, 지금 올라가서 소라 껍데기를 보면
위로 쳐올리면 돼. 이거 안
소라 껍데기 그치.
지금
대박. 좀 빨라지고.
이때 나가란 얘긴데 너무 공격기가 너무 없어. 뒤 백이 너무 빨라졌는데 이제?
뒤로 못 가게 하려고. 못 가게 하려고. 이거 산소가 안 나네? 아, 많이 안 나네.
아, 너무 저기 가까이 있어서 공격 기회가 너무 없어.
총도 가까이 있네. 일부러 그런 거야. 지금 일부러 그랬나 보다.
여기서 빨리 안 하면
지금 떨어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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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암살이 돼 있네. 한 번 더 하면 되네. 뒤로 못 가게 돼. 오른쪽 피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까 계속 얘가 지금 두 번이나 이렇게 돌면은 바위 두 개나 있네.
어우. 어우. 아니, 어떻게 하라고, 이걸. 할 방법이 없잖아.
아까처럼 줄 서다가
너무 빨라졌어. 나는 느린데. 껍데기 벗겨지고.
산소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번에는 도망가준다.
아,
다음에 더 강력한 껍데기를 쓰고 나오시겠다?
음, 음. 집게 조각을 줍자.
집게 조각이 어딨어?
몰라. 오른쪽에 있겠지? 이건 인양 안 되겠지? 이거, 집게. 이거 이제 팔면은 비싸게 팔려. 나갈 수 있다?
생각보다는. 근데, 와, 이 물속에 이 불편함이 너무 심이짐이,
심해.
시짐이, 시짐이 와닿는다.
여기 이거 뭐.
깨땅 먹어? 이건 깨땅 컬러 사온 거야?
아니야, 나 아까 먹었어. 나머지 내가 먹을 거야. 어, 올라가.
이건 깨땅 컬러 사온 거야?
올라가도 되고, 딴 거 봐도 되고, 조명 설치된 곳 한번 찾아보던가.
조명 설치가 20m라고 그랬거든?
20m면은 얼마, 내려가지 말고 그냥 조심조심해서 근처에만 깔짝깔짝 거리다 가보자. 산소가 있으면 좋고.
여기네, 여기네.
아, 이 산소 괜찮아.
여기 아니야?
오른쪽.
어? 미끼 캡슐 있어? 내가?
응, 응, 응.
갖고 있어?
아까 받은 거 있을걸?
산소 하나 채우고
바로 반십이 된다.
일이 끝났군. 서근서근의 일이. 카메라는 어디 있어요? 저 돌무더기가 어디야?
저기. 와, 많다구나.
이게 만타가 대왕쥐가오리구나. 만타가오리. 어? 거리를 두려는데.
이게 이벤트인가 봐.
어? 카메라가 거기 있었는데? 어떡하라고? 또 이해가 안 되네, 이거. Game over라고? 사진 잘못 찍어서 game over라고?
지금 여기서 사진 눌러봐. 가까이 가지 말고.
사진이란 걸 못 누르지. 저기 가야 네모를 눌러야지 되는데?
저,
네모를 눌러야지 되는데?
어, 이미 사라졌다. 지금 눌러. 지금. 피해.
아니야, 끝이야. 내가 다가가면 그냥 game over야.
그러면 어떡해?
다가가면 game over야.
그럼 어떡해?
뭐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설명이 너무 부족해. 뭐 어떡하라는 거야 대체. 설명을 해줘야지.
누르고 도망가야 돼? 혹시? 누르고 도망가봐. 좀 최대한 멀리서. 지금 딱 누르고 도망가봐. 딱 없을 때. 누르고 도망가.
No no no.
아까 가기 전에 뭔가 나왔는데 그거 눌러도 그런 거야?
아니?
얘가 먹고 지나가면은 바로 양식 모이기 전에 사진기를 눌러. 달려가. 먹고 지나간 다음에 바로 가서 누르고 바로 튀어.